제가 제가요? 유민이가 하는 게 제일 예,
아, 유민호
제가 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티원 에프씨 온라인 팀입니다. 오늘은 이제 FSL Summer 경기 하나씩 준비해왔는데 그걸 토대로 한번 피드백 겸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잘한다.
리뷰 들어가기 전에 간단한 질문 좀
네. 별명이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다 생각하고요, 사실. 딱히 뭐 안전모 같진 않은데 뭐 사람들이 그렇다고 하니까 왜 웃지? 사람들이 그렇다고 하니까 예. 그런 걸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냥 뭐.
뭐 저도 마찬가지로 사실 별명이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으니까 정말 좋긴 한데 제가 제 입으로 뭔가 잘생겼다는 그런 꼴이 되는 것 같아서 어디 가서 제가 먼저 말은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요, 그런 건 전혀 왜 그런 말이 생겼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맞죠, 실세가?
뭐 호석이가 먹고 싶은 메뉴 먹고 항상
유민이는 거의 개예요, 개.
족욕 빼고 다 했습니다.
진짜.
어, 노래방을 자주 가긴 하는데 혼자 가진 않고 이제 제 노래방 메이트가 있거든요. 존잘 유민이라고 <laughs> 항상 제가 같이 가자고 좀 꼬신 다음에 어, 둘이 자주 가는 편입니다. 저희보다 사실 Ofel 선수가 노래를 잘하기로 유명하거든요. 에프씨 온라인 선수 중에 어, 셋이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경기를 리뷰하게 된 이유는 제가 어, 가장 못한 경기인 것 같아서 항상 못한 경기 리뷰한 이후에 좀 경기력이 좋았던 것 같아가지고 이 경기 끝나고 이제 팀원들이 되게 많이 뭐라 했어가지고
누가 제일 뭐라 했나요?
바로 옆 사람이 이제
저요?
네.
저 한마디도 안 했던 것 같은데 전화를.
끝나자마자 무대에 올라와서 뭐라 해가지고 한두 번이 아니라 실세기 때문에 뭐 그러려고 넘어갔습니다. 포메이션은 원래 제가 많이 쓰는 사이삼일 성공이고요. 사실 뭐 가장 대중적인 전술이라 크게 설명할 거 없고 팀 어떤가요?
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상태가 좀 압박이 안 세? 이게? 무서워 죽겠네 지금. 어?
근데 이 정도면 커서를 가까이 있는 애가 아니라 그냥 다 협력수에 붙여놓고 공간을 막고 있어서 딱히 압박이 세다는 느낌은 없어.
음, 그런가요?
예. 이거는 방금 그냥 사실 갖다 준 거고 <laughs>
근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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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줬을까?
본인이 잘 알지 않을까요, 제일? 공격 전개를 좀 초반에 봐야 될 것 같은데.
음. 이런 걸 연습할 때 찔렀을 것 같은데 필레한테. 호석이가 찌르지 말라 해가지고
다시 봐, 봐봐봐요.
막수로 막수로 큐으로 원래 위로 스윙시켜서 여기서 원래 막수로 하는데
펠레한테? 근데 위로 수침은 시킬만 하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호석이도 경기 중에 말한 게 수침을 시키되 찌르지 말아였는데 수침도 안 시키고 <laughs> 찌르지도 않다 보니까
그죠?
호석이가 경기 전에 찌르지 말라 했어. 막수로 하지 말라 해가지고
아니, 막, 그러니까 보내고 일단은 상황을 보고 해야죠. 상황을 보지도 않고 하면은 안 되죠.
근데 쫄아가지고 필레 아저씨 내가 제트 불렀잖아. 막 막수로 해야 되는데 이것도 원래 그냥 찌르는데 그냥 막수로.
뺏겼어요, 그러면 저기한테.
이건 뺏겨서 맞긴 해 인정.
네.
왜 비웠죠?
이 연습 때 한 번도 안 한 걸 <laughs> 했죠?
그래?
너,
연습할 때 이거 많이 하던데?
나랑 할 때, 나랑 할 때 많이 하던.
너 해?
왜, 왜 저랑, 왜 저랑 할 동안 숨기시죠?
나 너 봤어, 몇 번. 이걸 잘 안 하긴 하는데 최근에 봤어. 되돌아오는데?
음.
야, 수비 봐라. 예술이 나왔지. 대, 대답. 아, 씨.
아니, 뭐 수비에 관련해서 호석이가 뭐 코멘트를 해야지.
아, 이것도 원래 수를 찌르는데. 아, 호석, 씨.
근데
그
뭐라 그래.
이거는 <laughs> 수심, 수심 아래로 시키면은 라인이 한쪽으로 쏠려갖고 되게 좋은 상황인데 저거.
수침도 왜 안 시켜요, 근데? 수침을 시킬만 했잖아요.
근데 호석 찌르지 말라 했잖아.
아니, 이런 거는 될, 될 만한 각이었잖아요. 이런 건 찌르지 말라 안 했어요.
그냥 뭐 이상한 스루 패스를 찌르지 말라 했나요? 아니면 그냥 경기 중에 더블유키를 누르지 말라 했나? <laughs> 후자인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번에 이 세트.
어? 그러니까 사실 호석이가 경기 다 끝나고 화를 냈다고 하면 화를 냈던 게 일 경기에 저게 되게 티가 어느 정도 날 정도로 보였는데 안 바꾸고 한 것 때문에 약간 저희끼리 얘기할 때 막 거의 육두문자 빼고 다 할 정도로 되게 격앙돼서 말을 하더라고요.
이건 냉정하게 아마추어도 안 한 실수 아닌가요?
흥분을 시켰구나. 맞지? 게임 문제 아닐까요? 코치가 안, 안 껴주게 해야지, 근데. 필드 플레이어인데.
이거를 왜 게임 탓을 하시죠? <laughs> 자신 잘못 끼워놓고.
아니, 유튜브 댓글에 이렇게 있길래.
아, 그래요?
예. 어, 여기서 나, 나오겠는데? 퍼터인가? 아, 여기, 여기 아니네.
육십 분까지 하이라이트가 없어요.
있네, 하이라이트 하나.
아, 먹혔네.
근데 이거는 뭐 사실 달, 달 코멘트가 있을까요?
이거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호석이가 너 한마디 해줄래, 이거?
이거는
어쩔 수 없네. 키컨이라도 할만하지 않나요?
키컨했어.
뭘로 했는데요?
뭐 우스틱으로 하지.
패드로 하지 마.
아니, 아 이거 어디로 했는데요?
<laughs> 봐봐, 움직이잖아.
더블로 그냥 나올만 하지 않았어요? 형 원래 더블로 하잖아요, 저기서.
아, 더블. 그래?
아, 근데 저거는 근데 할 말이
선수도 없잖아, 맞지?
근데 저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실점이라.
없어가지고.
이거 딱히 뭐.
음.
베르나르도 구리잖아.
아니 근데 저거는 사실 따자마자 그냥 무조건 들어갔다 했는데 애초에 베르나르도가 구리다기보다는
설레발 쳐서 그래요, 벌써.
왜?
골이다 이랬어요. 올라갔을 때.
그걸 기억하네.
아, 진짜.
<laughs> 아니, 아니 너무 좋은 상황이니까.
어, 이, 이제 하나 나온다, 골 장면. 딱히 이것도 근데 딱히 설명할 게 없는데? 별님 이 골 하던가요?
그냥 깔끔한 골이죠.
근데 이거는 이제 리플레이를 보면 웃긴 장면이 나오는데,
본,
어, 그래?
네.
운 빨아가지고.
리플레이를 보면은
오늘 빠르다. 아, 이거.
쌍, 쌍가랭이 빠졌어, 쌍가랭이.
일단 여기서 가랑이가 두 번이 빠져가지고 슛이 상대 선수가 물론 키컨을 위로 하긴 했는데 수비수가 막아줄 만도 한 볼을 두 명이나 이제 알을 까갖고 좀 행운이 깃든 득점이지 않나.
그렇지.
네, 전개는 군더더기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 경기는 한 백오 분부터는 볼만해요.
진효 해줬어, 여기서.
달리기를요?
달리기 해줬지. 움직임 봐, 좋잖아.
음.
알아서 뛰어주던데?
근데 방금 저 세컨을 누르고 디디를 차신 건가요?
당연하지.
음.
아니 설마 넣으려고 잡혔어 여기서?
아니 근데 아니 넣으려고 찬 건 아닌데 딱 잡았을 때 너무 이쁜 따닥각이 나와가지고.
나, 나
네.
그러네. 아 근데 얘만 봤는데 그냥? 얘는 안 보였어. 뒤에 있는 거 펠레가 안 보였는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올 줄 알았어 무조건.
음.
안 오더라고. 제일 잘하는 장면 아닐까요?
잘, 잘, 잘 했죠?
근데 이거 사실 공간이 좀 남아있어서 좀 등지고 상황을 볼 줄 알았는데 일 대일 마킹 돼 있는 선수에게 바로 골을 헌납하더라고요.
펠레한 경기 했을 수 있을 것 같긴 하네.
저 호돈 비어있는데요, 호돈. 펠레 볼 필요도 없이.
이미 저렇게 등을 진 상황이라면은
엄청 여유있지 않나요, 줄만?
여기서 여기서 가능하네. 이게 끝이네. 지금 이게 끝이에요. 마음에 안 드는 표정과 함께 끝이기 때문에 아, 원래 뭐 이길 때는 사실 기분 좋아서 뭐 한두 번 보는데 이건 많이 못한 경기라 혼자 한 다섯 번은 봤거든요. 다시 봐도 너무 못한 부분이 많아서 좀 보완해서 준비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 경기 중에 제가 생각해도 뭔가 좀 답답했던 경기여가지고 선택한 것 같습니다. 포메이션은 제가 원래 계속 쓰던 사두둘리를 했고요. 셰우첸코를 쓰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억지로 육 밀란 섞어가지고 했습니다.
왜? 이, 이 골인가?
아, 맞네.
이걸 어떻게 막아야 되죠?
키컨도 했네?
네, 이거는 뭐
안 보고 올린 거라.
사실
이삭을 보고 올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삭을 봤다고요, 이걸?
길게 올린 것 같은데
이삭 보고 올리면 몽골인이야.
그러니까요.
말이 안 돼 저건 시야가.
사실 이런 크로스는 이미 올라온 순간부터 그냥 가위바위보 싸움이라
막을 수가 없어. 전 제가 딴 줄 알았는데 뒤에서 이상한 애가 와가지고
이거는 그냥 확률 싸움에서 졌다.
와, 근데 볼 소유를 뭐 십 분, 이십 분을 안 해버려. 와.
안 올라와가지고. 아, 근데 이거는 네, 길게 준 거예요, 길게.
근데 이거는 저
저, 아, 아, 잘못 눌렀다.
아, 진짜 호세가 진짜.
아니, 뭐, 뭐가 눌린 거지?
확실히 이게 노트북을 만지는 게 이제 쉽지 않다 보니까 호석 선수가 네, 처음 볼 거예요.
처음 써가지고.
아, 노트북 처음 봐 근데?
여기 길게, 제일 위에.
네, 처음 볼 거예요.
아니요, 노트북은 많이 봤고요.
아, 그래?
네. 좀 길게 갈만하지 않나요?
아니, 나 저도 저 맨
아,
제일 위에.
위에를 봐서 게이지를 많이 채웠다 했는데 이건
그러네.
게이지 이 정도면 잘 치운 거 아닌가요?
아니지, 아니지.
더 쳐야 돼요?
더 쳐야지.
세 칸 채웠으면 됐을 것 같은데?
나, 나 세 칸 쳐, 무조건.
그래요?
응.
근데 이것도 딸만은 했는데 잘 가갖고 어떡해.
유미가 확실히 호석이 경기는 쉴드를 많이 쳐주긴 하네요.
쉴드가 아니고
맞긴 해. 유민이는 거의 개예요, 개.
뭔가 이 전반전을 되게 보면서 호석 선수의 경기를 보면서 공격이 답답했던 적이 없는데 이 판은 전 후반 내내 뭔가 답답해 보여갖고
오.
아, 이거는 들어갈 만 했지 않나요?
잘했구나. 이거는 잘했네.
호날두인데?
아, 근데 여기서도 제가 아마 되따라 했을 거예요.
아, 또 설레발을.
아, 또 설레발 좀 그만 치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아니 누가 봐도 딱 좋은 각이어서 딱 했는데
커서를
아, 수비 커서가 진짜.
원래 수비도 이렇게 안 하잖아.
여기서 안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뭔가 동선이 또 꼬이고
네. 아니 이걸 어떻게 질 수가 있지? 성적이 십몇치 차이 나는데? 내가 분명 앞에 있는데?
그 이에이에다가
그건 저희의 관할이 아닌 것 같아요.
응. 아, 커서를 또 나쁘지 않은데.
예? 이거 커서 어디 잡죠?
난 제 잡으면 돼? 저 풀백 잡아.
전 저 앞에 막 막힐 줄 알았어, 풀백을.
아, 그래? 자, 자, 자동으로?
딱 각이 딱 여기서 접을 줄 알고 뒤로 간 건데.
이거 제트더블유 판단 아쉽게 했어.
아니, 이게 풀백이 굴려서 그래.
더블유 줬으면 갔을 텐데.
아니 이거 더블유 주면은 흐름이 끊기잖아요. 여기서 제트더블유야 이렇게 이렇게 나가서 여기서 볼을 잡거든요. 더블유 하면은 흐름이 끊겨가지고 제트더블유 한 거죠.
아, 베스트 잘못이야?
이거 뭐 게임이
자막에 이제 호석 선수의 개인적인 의견이다 이런 거 한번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지압을 왜 안 키죠, 근데?
그 왜 팀 압박을 안 키죠?
그 키라고,
그때 막
팔십삼 분인데?
아니 근데 그거잖아요.
분명히 키라고 예전부터 얘기했는데?
일 점 차이라 일부러 못 키면 끝나는 상황이라.
상대가 구십 분까지 쓰면
근데, 그랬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그래서 켰잖아요. 이때, 이때, 이때 켰잖아요.
아니, 그 전에 그냥 잠브로타 볼 나올 때 해야지.
타임. 근데 이때 근데 만약에 켰다가 바로 쓸 먹으면 일 대 일이잖아.
근데 뺐으면 놓잖아.
아까 그 팔십이 분 잠브로타한테 패스 주기 전에 차라리 그때 지압을 켜서 전방에서 뺏는 게
그래, 더 유리하지.
이제 뭔가 지압 타이밍이 뭔가 좀만 더 빨랐으면 어땠을까? 라는 아쉬움이죠.
일단 다른 건 모르겠는데 공격이 이렇게 답답했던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전술을 조금 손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경기를 봤을 때 뭔가 처음으로 호석 선수 경기를 보면서 답답했던 적이 처음인데 아마 이런 답답한 경기가 한번 나와가지고 다음 시즌 더 디벨롭해서 잘하지 않을까 그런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약간 무기력하게 진 느낌이라 좀 많이 아쉬웠죠, 본인 입장에서.
저 옆에서 다 얘기했으니까 팀 압박을 빨리 키자.
여기 공격에서 뭔가 답답해 보이나요?
아니요? 기만 같은데요?
아니,
이게 이긴 판이지?
저요? 아니, 지금
우리, 우리가 다 진 판 아니야? 니 이긴 판이야?
이긴 판이 없는데요?
아, 아니.
아, 세잖아.